정말 삭제됐습니까? 이거 진짜 삭제됐다고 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거든요.
개인정보고 또 개인정보로서
개인정보도 지금 피해 학부모님들이 지금 이렇게 자기 개인정보 싹 다 교육부가 가져갔는데
저희는 이제 개인정보 법에 나온 지침대로 저희는 하는 거예요.
왜 공무원이 왜
몇 조 몇 항이에요?
그거는 찾아보세요, 직접.
개인정보가 있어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아니요. 그걸 삭제했다고 말한 쪽이 알려주세요.
제가 GPT도 아니고 그렇게 법조항을 왜 물어보세요?
무슨 GPT? GPT 다 알아요? 그럼 GPT가 훨씬 더 잘하니까 교육부 직원들 싹 다 GPT로 교육해야겠네요.
법조항은 직접 찾아보시거나 GPT로 찾아보시면 훨씬 더 빠르죠.
네?
네.
와, 교육부에서 GPT를 찾아보래요.
법조항은 그걸로 찾아보셔도 되죠.
GPT는 공식적인 정부 자료가 아닌데 그걸 참고하세요?
그럼 네이버로 쓰세요.
아니 교육부 공무원이 무슨 네이버를 찾고 GPT를 찾아요. 사무관님, 자폭하지 마시고 정신을 줄을 바짝 붙잡으시고.
아니 법조항은 직접 찾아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아니, 법조항은 법조항을 찾으면 되는 건데, 법조항은 그냥 찾으면 되는데, 아니 어떻게 GPT를 찾으란 말을 합니까, 사무관님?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 개인정보법 이렇게 써 있다니까요. 개인정보법이 써 있으니까 우리는 지침대로 했다고요. 아니, 말을 자꾸 본질 흐리시는 말을 자꾸 하시니까 저도 듣다 듣다가 너무 정말 이제 좀 약간 개인적으로 좀 힘들어요.
아니, 본질이 아니라 이거 굉장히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본질을 흐리시는 말을 자꾸 하니까.
아니, 사무관님, 지금 디지털
어디로 이 대화를 끌고 가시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더 이상 서면으로 다 들을 수 있는 답은 다 들었고, 예.
교과서 어지간이나, 아니 디지털 교과서 어지간이나 하시더니 제가 정말 사무관님 입에서 GPT로 찾아보세요 소리 다 듣네요.
그럼 모든 교육은 그렇게 이루어져요? 학교에서도?
그러면은 교육부 직원들 GPT로 물어보고 찾아보고 지금
직원이 필요가 없죠.
디지털 교육이
하고 계세요?
그럼 애들 교육을 시킬 때
궁금하시면은 담당 부서에다 물어보세요.
아니, 사무관님.
궁금하면 네이버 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디지털 교육이 궁금하시면은 담당 부서한테 물어보시고요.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서면으로 다 드렸잖아요. 그걸 보시고 더 이상 저한테 여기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질문을 하시면서 자꾸 답변을 유도하지 마십시오.
같이 질르셨잖아요. 왜 대표님만 소리 지른 것처럼
네, 저만 질렀다고 하시네.
아니, 소리를 지르니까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저도 같이 높이는 거예요.
말씀하세요?
못 들으시니까. 막 소리 지르는데 제가 조용히 얘기하면 들리나요?
들려요.
다 들려요.
들려요.